챗GPT한테 자기소개서 써달라고 했더니 이런 게 나왔습니다. 챗GPT가 써준 자기소개서 내용. 저는 열정적이고 창의적인 인재입니다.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사람입니다. 여기서 현실적인 문제점들이 있어요. 첫째, 너무 뻔해요. 다 비슷비슷한 내용. 차별화가 전혀 안 됨되고요. 둘째, 구체적이지 않아요. 열정적이라고만 하고 뭘 어떻게 열정적으로 했는지 없어요. 셋째, 나만의 스토리가 없어요. 내 경험, 내 실패, 내가 배운 것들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음. 그래서 결론은 챗GPT는 초안 작성용으로만 쓰세요. 기본 틀 잡고 문장 다듬고 맞춤법 검사하는 정도요. 진짜 중요한 건 내 진짜 경험담, 구체적인 에피소드, 실제 성과와 배움, 나만의 목소리, 이런 걸 넣으면 합격. AI는 도구일 뿐 진짜 내 이야기는 내가 써야 합니다. 자기소개서 고민 중이시면 참고하세요. 지나가는 길에 주었다면 지나가는 길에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은 무료. 지나가는 길에 구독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기소개서로 좋은 성과 있기를 바래요.